거의 무쌍인 줄 알았다는 거예요. 원하는 딱 그 자체. 아, 붓기가 안 빠졌으면 좋겠다 싶었을 정도로 제가 듣고 싶었던 말이었어요.
수술하고 이제 막 했는데 수술은 잘 됐다고 하시고 간호사분들이랑 의사 선생님이 계속 계속 오셔가지고 조금 안심이 됐어요.
수술한 지 딱 삼 일차 됐어요. 코에 있는 솜도 빼고 소독도 하고 왔는데 지금 콧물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아직 거즈로 살짝 막고 있어서, 근데 숨은 너무 잘 쉬어져 있어요. 저는 지금 산책을 나왔는데요. 오늘 병원 가서 부목도 떼고 실밥도 다 빼고 왔어요. 이 붕대는 이제 거상 때문에 땡김이 하고 있어요. 수술한 지 일주일 차 됐고요. 팩이랑 세수를 해보려고 해요. 오늘도 원장님 만났는데 수술이 되게 잘 됐다고 해주셔가지고 삼 주가 되었는데요. 코는 붓기가 많이 빠졌는데 아직 눈은 붓기가 좀 남아있어서 코가 생각보다 너무 예쁘게 자리를 잡아서 전보다 훨씬 길어지고 옆에서 봐도 엄청 높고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수술한 지 한 달이 다 되어가는데요. 보시다시피 붓기는 지금 거의 다 빠진 상태고요. 이마거상 했을 때 흉터도 지금은 다 아물어서 아무 이상이 없어요. 너무 마음에 들어서 뿌듯해요. 안녕하세요, 나예입니다. 이쪽 눈이 완전 거의 반이 감겨 있다시피 엄청 졸린 눈이었고요. 코는 이쪽으로 많이 휘어 있어서 정면에서 봤을 때 좀 얼굴이 삐뚤어 보이는 느낌이 들었었어요. 눈이 확실히 또렷해졌고 세로 길이가 탁 트인 느낌이 들어요. 저만 느끼는 걸 수도 있는데 좀 더 이렇게 넓게 보인다고 해야 되나? 그게 확실히 좀 느껴져요. 살짝만 이렇게 떠도 딱 또렷해지니까
이거 눈매 교정한 게 어떻게 좀 효과를 본 것 같아요?
화장할 때도 화장법도 달라지고요. 약간 좀 답답해 보이고 졸렸던 게 확실히 없어지니까 인상이 좀 나아졌다고 생각해요.
그리고 우리 라인 낮추기 했었잖아요. 코는 좀 어때요?
친구가 해준 얘기인데 제 셀카를 보고 거의 무쌍인 줄 알았다는 거예요. 근데 저는 그 라인을 원했던 거라서 또 실제로 보면은 쌍꺼풀 라인은 확실하게 있으니까 제가 듣고 싶었던 말이었어요.
우리 이마거상은 또 처음 해보는 수술이었잖아요. 어땠어요?
눈썹이랑 눈 사이가 확실히 거리가 생겼어요. 전에는 눈썹 그릴 때요, 이게 막 살, 약간 눈에 그리는 느낌이었거든요. 근데 확실히 눈썹 그릴 때 느낌이 달라요.
코는 우리 그때 뭐가 고민이었죠?
휘었던 거랑 코 라인이 마음에 안 들었던 게 제일 큰 고민이었어요. 실리콘을 교체했고요. 귀 연골이랑 기증능 연골로 코끝 넣었어요. 일단 제일 고민이었던 게 휘었던 코가 지금 딱 보시다시피 완전 딱 일자로 잡혔고요. 라인도 직선을 원했거든요. 전에 코가 좀 짧고 반버선이 심했어가지고 긴 버전을 원했었는데 원장님이 딱 라인을 맞춰서 해주셔가지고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. 콧구멍이 살짝 들려서 돼지코처럼 보이는 게 싫었었는데 돼지코 모양도 잡히고 콧구멍도 덜 보이게 돼서 원하는 딱 그 자체. <laughs> 붕대 풀자마자 너무 마음에 들어서 아, 붓기가 안 빠졌으면 좋겠다 싶었을 정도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빠지고 나서도 마음에 들어요.
그럼 요즘 셀카 좀 어떻게 찍어요?
제가 전에는 그 유료 어플을 사용했었잖아요. 이제 유료는 해지를 했고요. 어, 이번에 놀러 가서도 친구가 후면 카메라로도 좀 많이 찍어주고 해가지고 사진 찍는 거에 좀
혹시 이거 말고 와 이런 게 좋아졌네 라는 것들이 있었어요? 일상생활하면서?
사실 주변 반응이 가장 좋았는데 제 친구가 이번에 제 코 보고 제가 한 병원에서 수술을 예약했어요. 같은 원장님께 수술을 예약해가지고 좀 뿌듯해요.
혹시 하고 싶은 말 좀 더 있나요?
좋은 기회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아. <laughs> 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뷰 어플을 다운받으시고 나예 이를 검색해주세요.